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시정뉴스입니다. 이번 주 목요일은 제헌절입니다. 공휴일이 아니라는 것만 기억하고 계시진 않겠죠? 대한민국 헌법 제정을 기념하는 날, 자유민주주의와 헌법 수호를 다짐하는 날, 그 의미를 다시금 새겨보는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먼저 주요 뉴스 함께 보시죠. 용인시가 감사원의 자체 감사활동 평가에서 기초지방자치단체 부문 우수기관으로 선정돼 표창을 받았습니다. 관내 디자인 전공 대학생들이 전통시장 상인들을 위해 디자인 나눔에 나섰습니다. 민관학 상생 프로젝트 디자인 나눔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원삼면 내동마을 경관단지에 연꽃이 일제히 꽃망울을 터뜨렸습니다. 이달 말부터는 연잎차와 연잎밥 체험도 운영될 예정입니다. 용인시가 감사원이 실시한 2013년도 자체 감사활동 평가에서 기초지방자치단체 부문 우수기관으로 선정돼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감사원이 매년 전국 행정기관과 공공기관 등 165개 기관을 대상으로 하는 자체 감사활동 수준 평가에서 우리 시가 감사 조직과 인력 운영, 감사활동, 성과, 사후관리 등 4개 분야 23개 지표 전체에서 고르게 높은 평가를 받아 지난 4일 감사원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감사원은 특히 우리 시가 자체 감사 인력의 전문성 확보에 노력했고 주요 사업 및 예산 집행 등에 대해 일상 감사를 실시해 예산 절감에 적극적으로 기여한 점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시는 앞으로도 자체 감사 활동을 지속적으로 개선해 내부 감사의 투명성과 실효성을 확보하고 각종 규제 해소와 사전 예방 감사 활동에도 힘을 쏟아 주민이 행복하고 기업이 살맛나는 용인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관내 대학생들이 전통시장 영세 상인들을 위해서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과 재능을 기부했습니다. 영세 상인들에겐 새 희망을 선사하면서 학생들 자신도 성장의 기회를 가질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들이 나눈 것은 바로 각 상점들만의 차별화된 디자인입니다. 2014 용인시 디자인 나눔 프로젝트 전시회가 지난 9일부터 용인문화예술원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용인시와 강남대, 용인중앙시장 상인회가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디자인 전공 대학생들의 재능과 실력을 활용한 프로젝트. 중앙시장 브랜드와 시장 내 점포들의 상호와 간판, 포장, 홍보물 디자인 등이 학생들의 톡톡 튀는 아이디어로 새롭게 탄생했습니다. 학생들이 올 초부터 6개월이 넘게 시장 상인들과 머리를 맞대며 고심하고 수정에 수정을 거듭한 결과가 9일 처음 공개되는 자리에 정찬민 시장이 함께하며 격려했습니다.
여기 삶과 또 지역 경제와 관련 있는 이런 행사를 하는 것에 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용인시와 특히 강남대는 손에 손잡고 함께 노력하는 대학과 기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랜 세월 시장에서 점포를 운영하며 디자인 개선과 홍보가 절실했던 시장 상인들은 이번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상점의 이미지를 새롭게 한 것은 물론 다시금 도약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을 갖게 됐습니다.
강남대 그 디자인학과 다니는 학생이 우리 저희 가게만의 로고를 해준다 그래서 갖고 또 저희 또 아들이 또 이제 또 대를 이어서 또 하려 그래요. 그래서 좀 가게가 아주 멋있게 잘 나온 것 같고요. 이번에 인테리어하고 다 같이 하는 바람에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 네, 잘 될 것 같습니다.
민관학이 힘을 모아 이뤄낸 자랑스러운 결과물. 시는 이번 프로젝트가 상생협력의 모범 사례가 될 것으로 평가하며 앞으로 보다 많은 재능 나눔 사업을 추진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고고하고 깨끗한 향기로움이 군자와 같다는 연꽃이 예년보다 20일가량 앞서 개화했다고 합니다. 용인에서 향기로운 연꽃의 장관을 감상할 수 있는 곳 내동마을 경관단지가 시민 여러분의 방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용인시 농업기술센터가 지난 2006년부터 조성한 연꽃단지, 총 8헥타르에 백련과 홍련, 수련 등 색과 모양이 다양한 연꽃들이 꽃망울을 터뜨렸습니다. 예년에 비해 20일 남짓 앞서 꽃을 피우기 시작해 짙푸른 초록 연잎과 어우러진 청순하면서도 고고한 자태가 지나가는 사람들의 눈길을 끌고 한참이나 발걸음을 멈추게 합니다. 연꽃단지 샛길을 건너라면 은은하고 부드러운 연꽃향이 코끝을 간지럽혀 세상의 시름도 잊히고 원두막에 올라 한눈에 담기 벅찬 장관을 내려다보며 시원한 바람을 맞고 있으면 일상의 고단함도 잠시 내려놓게 됩니다. 내동마을 경관추진위원회는 이달 말부터는 연잎을 채취해 판매하고 방학기간 동안에는 연잎차와 연잎밥을 맛볼 수 있는 자연체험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연꽃은 지금부터 시작해 8월 초까지 가장 아름다운 자태를 감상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연이 주는 황홀한 선물 놓치지 말고 꼭 방문하셔서 눈과 마음에 가득히 담아가시기 바랍니다. 8일 오전 정찬민 시장은 처인구 유방동 성산초등학교 녹색어머니 봉사대와 봉사활동을 함께했습니다. 정찬민 시장은 바쁜 일상 속에서도 어린이 교통안전을 위해 자원봉사에 나선 녹색어머니 봉사대원들에게 감사와 격려를 전했습니다. 이어 오전 10시에는 농업기술센터 농경문화전시관에서 열린 2014년 여성농업인 세미나에 참석해 변화의 시기를 맞서고 있는 농업의 경쟁력 확보를 위해 우리 시는 다양한 노력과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며 여성 농업인들을 격려했습니다. 시는 소방방재청이 주관한 2014 아름다운 소하천 가꾸기 공모전에 수지구 성복동 일원 성서천을 출품해 장려상을 수상하고 소하천 정비사업 국비 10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탄천 상류부의 하천인 성서천은 급격한 도시화와 주거 밀집 등으로 수질 악화를 겪어오다 2010년부터 친수공간 조성과 수질 개선을 위한 하천 정비를 실시해 현재는 주민들이 즐겨 찾는 아름다운 친수공간으로 거듭난 곳입니다.
각구 보건소는 장마철을 맞아 하절기 방역 기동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보건소는 장마기간 발생할 수 있는 각종 수인성 감염병과 일본 뇌염 등을 예방하기 위해 일몰 전후 친환경 연무 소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보건소는 개인들의 건강관리를 위해 야외 활동 시 모기나 진드기에 물리지 않도록 주의하고 올바른 손 씻기 등 개인 위생관리를 철저히 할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지역 공동체 문화의 구심체가 되고 있는 관내 읍면동 주민자치센터의 우수동아리 경연대회가 지난 11일 시청 에이스홀에서 있었습니다. 이날 대회에는 각 주민자치센터에서 선발된 우수동아리 14개 팀이 무용, 에어로빅, 난타, 사물놀이 등 다양한 분야에서 그동안 쌓은 기량을 펼쳐 보이며 소통과 화합의 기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최고 점수를 받은 최우수팀은 오는 9월 열리는 경기도 대회에 우리시 대표로 출전하게 됩니다. 행복한 용인 탐방입니다. 특별히 민원을 보거나 하는 일이 아니라면 시청 찾아갈 일이 없다고 생각하시기 쉬운데요. 행정타운에 직접 와보시면 생각지 못했던 즐거움을 발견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떤 즐거움일까요? 윤아름 리포터가 알려드립니다.
용인문화복지행정타운에서 가장 시원한 공간인 바람골에서는 어르신들과 지역 주민 모두 함께 즐길 수 있는 바람골 휴 공연이 매주 열리고 있습니다. 본 공연을 앞두고 수십 년 동안 연주해온 프로밴드답게 연습도 실전처럼 마지막까지 꼼꼼하게 연주를 마쳐보시는데요.
노인네들이 좋아하시니까 저도 덩달아 좋죠. 저는 또 하고 싶은 걸 하는 거고 항상 그걸 저는 이거 음악을 잊지 않고 살았어요. 제 나이가 이제 76인데 항상 음악을 떠나서는 생각을 안 했습니다. 그러던 나중에 이렇게 바람골에 와서 연주하게 되니까 저도 기쁘고 저를 알아보시는 노인네들 보면 굉장히 반갑고 그래요.
2010년부터 이어진 공연은 해가 거듭될수록 많은 분들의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빈자리는 보이지 않죠? 공연이 시작되자마자 누가 먼저 할 것 없이 익숙한 노래도 따라 부르고 박수치며 공연에 점점 빠져드시는데요. 이곳의 열기로 무더위는 안녕!
노래 듣고 여기 시원한 데서 여럿이 같이 앉아서 듣고 노래 박수치고 좋지요. 즐겁고.
지금도 덥다고 해서 에어컨 그리고 선풍기 앞에만 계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요. 이렇게 근처로 나오기만 해도 정말 소소한 즐길거리, 재미거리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또 어떤 즐거움이 기다리고 있는지 함께 가보시죠. 바로 옆에 위치한 청소년 수련관 광장에서는 믿을 수 있고 시원한 가격을 자랑하는 농특산물 직거래 장터가 열리고 있는데요. 과일, 화훼, 축산물, 채소류, 전통장 등 다양한 품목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일단은 뭐 제가 몰랐었던 그런 그러니까 화초 재배할 때 몰랐었던 그런 지식들을 사장님한테 얻어서 좋고요. 그리고 또 집안이 화초로 하나씩 하나씩 채워주니까 또 싱그러워져서 좋고 뭐 여러 가지로 다 좋습니다.
수년간 꾸준히 장터를 이용하는 단골들이 많았는데요. 서로의 안부도 묻고 다양한 정보도 주고받으며 알뜰살뜰 챙겨주는 모습이 훈훈했습니다. 점점 무더워지는 계절, 시원하고 정이 넘치는 공간에서 휴식도 취하고 재미도 챙기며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여름 보내세요.
똑똑 정보입니다. 시 예산 편성 과정에 시민들이 참여하는 주민참여예산제 시행에 따라 용인시 주민참여예산제 홈페이지에서는 내년도 우리시 예산 편성에 대한 시민들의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내년도 예산에 대한 의견이 있는 분들은 주민참여예산제 홈페이지를 통해 의견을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시는 일자리 창출과 서민생활 안정을 위해 오는 14일부터 22일까지 2014년 3단계 공공근로사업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모집 인원은 총 196명으로 생활이 어렵고 수입원이 없는 분들께 우선 참여 기회가 주어집니다. 자세한 내용 확인하시고 주소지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세요. 도로교통법 규정에 따라 7월 16일부터 고속도로를 지나는 직행 좌석버스의 입석이 금지됩니다. 시는 이에 따른 혼란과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36개 노선 77대의 버스를 추가 운행할 방침입니다. 시민 여러분의 안전하고 편안한 대중교통 이용을 위한 조치이오니 이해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동백도서관은 오는 22일 오후 7시 스칸디 부모는 자녀에게 시간을 선물한다의 저자 황선준 작가를 초청해 스칸디나비아식 교육의 비밀, 내 아이는 어떤 부모를 원하는가를 주제로 강연을 진행합니다. 시민 누구나 참석할 수 있으며 동백도서관 홈페이지에서 신청하면 됩니다. 용인 문인협회는 용인 지명탄생 600년을 기념하며 문집을 제작합니다. 용인을 소재로 한 시, 편지, 수필 등 다양한 시민 여러분의 원고를 7월 31일까지 모집하고 있으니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열대야로 잠 못 이루는 날이 많은 요즘입니다. 낮이 긴 여름, 저녁 식사 시간도 늦어지기 마련인데요. 야식은 숙면을 방해한다고 하니까 자제하시고 수분 섭취 충분히 하면서 피할 수 없는 열대야에 맞서기보다는 살살 달래면서 잠을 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한 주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